사상 초유의 국제적 합의입니다. 유엔 총회장에서 백구십삼 개국이 한국을 롤모델로 지목했고 유럽의 대표들은 통곡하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교육의 본질이 식판 위에서 증명됐습니다. 이 점 오 달러 식판이 팔 달러 정크푸드를 초토화한 겁니다. 편견은 무너지고 진심만 남았습니다. 지금부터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충격적인 진실의 전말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잠시 일 초의 여유 구독과 좋아요를 남겨주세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저는 유씨엘에이에서 영양학을 가르치며 보건부 자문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학계에서는 제 말 한마디가 정책이 되곤 했죠. 특히 아시아 음식, 그 중에서도 한국 급식에 대해서는 늘 비판적인 시각을 유지해왔습니다. 강의실에서 학생들 앞에 서서 쌀밥은 혈당 지수가 높아 당뇨를 유발한다고 단언하곤 했습니다. 김치에 대해서도 나트륨 덩어리라며 손사래를 치던 기억이 납니다. 언론에서 인터뷰 요청이 들어올 때마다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서구식 식단의 우월성을 설파했습니다. 동료 교수들도 제 견해에 고개를 끄덕였고 저는 그런 인정 속에서 더욱 확신을 키워갔죠. 하지만 그 확신이 얼마나 허약한 기반 위에 세워진 것인지는 전혀 몰랐습니다. 제 딸 소피가 케이팝에 빠져들기 시작한 것도 그 무렵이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그것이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시작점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었죠. 소피가 거실에서 한국 음악을 들으며 춤을 출 때면 저는 못마땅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런 상업적인 것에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고 타이르곤 했습니다. 아내를 잃은 후 딸을 혼자 키우면서 저는 모든 것을 통제하려 애썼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합리적인 기준에 맞춰 딸의 삶을 재단하려 했죠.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는 소피의 말에 스페인어나 중국어가 더 실용적이다라고 잘라 말했습니다. 그 순간 딸의 눈가에 맺힌 눈물을 보면서도 저는 제가 옳다고 믿었습니다. 아내가 세상을 떠나기 전 아이의 마음을 먼저 들어보라던 말이 귓가에 맴돌았지만 저는 그 목소리를 의식적으로 외면했습니다. 학문적 권위와 아버지로서의 책임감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것을 정당화했죠. 하지만 딸의 작은 반항이 시작되고 있었고 제 견고해 보이던 신념도 조금씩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제가 얼마나 무지한 상태에 있었는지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교환학생 프로그램 지원서를 들고 온 소피의 얼굴에는 간절함이 묻어났습니다. 한국 서울의 한 고등학교에서 육 개월간 생활하고 싶다는 것이었죠. 처음에는 단호히 거절했지만 딸의 눈빛에서 아내의 모습이 겹쳐 보였습니다. 육 개월 후면 현실을 깨닫고 돌아올 것이라는 생각으로 마지못해 허락했더군요. 출국 전날 밤 소피는 아빠도 언젠가 이해하게 될 거야 라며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인천공항으로 떠나는 딸을 배웅하면서도 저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죠. 첫 통화가 온 것은 딸이 한국에 도착한 지 사흘째 되던 날이었습니다. 아빠, 학교 급식이 정말 놀라워 하는 소피의 목소리에는 흥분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냉정하게 쌀밥 위주의 식단은 영양 불균형을 초래한다고 응답했더군요. 하지만 딸의 열정 어린 목소리가 제 마음 한구석을 건드리고 있었습니다. 그 작은 울림이 곧 거대한 파장의 시작이 될 줄은 그때 알 수 없었죠. 소피가 인스타그램에 올린 영상을 본 것은 순전히 우연이었습니다. 평소처럼 소셜미디어를 확인하다가 딸의 계정에서 새 게시물이 올라온 것을 발견했죠. 화면에는 스테인리스 식판 위에 현미밥, 갈비찜, 된장국, 배추김치, 그리고 제철 과일이 젓가락에 담겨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루 이 달러 오십 센트, 그것도 완전 무료입니다. 라는 자막이 또렷하게 보였더군요. 처음에는 과장된 홍보라고 생각했지만 조회수가 시간당 수십만씩 치솟는 것을 보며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댓글창에는 미국 학부모들의 분노가 폭발하고 있었죠. 우리 아이 점심값으로 팔 달러를 내는데 햄버거 하나뿐이라니 하는 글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불과 하루 만에 조회수가 천만을 넘어섰고 주요 언론사들이 팩트체크를 시작했더군요. 제 휴대폰에는 기자들의 연락이 빗발쳤고 저는 사태의 심각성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딸의 순수한 호기심이 미국 전체를 뒤흔드는 사건으로 번져가고 있었던 것이죠. 워싱턴 포스트의 수석 기자 에밀리 로엘에게서 전화가 걸려온 것은 소피의 영상이 화제가 된 지 사흘째였습니다. 교수님의 전문적 견해가 필요합니다. 직접 한국에 가서 확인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하는 제안이었죠. 유씨엘에이 총장도 비슷한 요청을 해왔더군요. 교육부에서 공식 보고서를 원하고 있습니다. 한국 급식 시스템에 대한 정확한 분석이 필요해요. 저는 내심 이번 기회에 딸의 착각을 바로잡아주고 싶었습니다. 한국행 항공료와 체재비 모두 대학에서 지원해준다니 거절할 이유가 없었죠. 기내에서 한국 교육 통계를 찾아보던 중 놀라운 수치들을 발견했습니다. 학교 급식 실시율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직영급식 비율 구십육 퍼센트라는 숫자가 눈에 들어왔더군요. 일 인당 국내 총생산이 미국의 절반 수준인 나라에서 어떻게 이런 수준의 급식이 가능한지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창문 밖으로 보이는 태평양을 바라보며 저는 처음으로 제 확신에 작은 균열이 생기고 있음을 느꼈죠. 인천공항에서 소피와 재회했을 때 딸의 얼굴에는 건강한 윤기가 돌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이 그 아이에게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준 것 같았죠. 호텔에서 하룻밤을 보낸 후 이른 새벽 소피의 학교 영양교사 박지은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오늘은 가락시장 견학이 있어요. 함께 가보시겠어요? 하는 제안에 저는 흔쾌히 동의했습니다. 새벽 네 시 아직 어둠이 가시지 않은 시간에 우리는 서울 최대 규모의 농산물 도매시장으로 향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저는 말문이 막혔죠. 수백 톤에 달하는 신선한 채소와 생선이 직거래로 거래되고 있었습니다. 냉동식품은 최소한으로만 사용해요. 직거래라서 비용도 절감되고 품질도 보장되거든요. 박 선생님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미국의 급식 시스템과 비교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대부분 가공식품과 냉동식품에 의존하는 미국과는 완전히 다른 접근이었죠. 매일 새벽 시장 방문부터 시작해서 식단 계획, 조리 감독, 배식, 그리고 영양교육까지 이어지는 박 선생님의 하루 일정을 들으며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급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교육의 연장선이에요. 박지은 선생님의 이 말이 제 가슴에 깊이 박혔습니다. 미국에서는 대부분 외주업체에 맡겨버리는 급식을 한국에서는 전문 교육을 받은 영양교사가 직접 관리하고 있었죠. 각 학생의 영양 상태까지 개별적으로 체크한다는 말에 저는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시장에서 직접 고른 신선한 재료들이 트럭에 실려 학교로 향하는 모습을 보며 이것이 체계와 사명감으로 움직이는 시스템임을 깨달았더군요. 조리실에서는 이미 조리원들이 분주하게 준비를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위생모를 쓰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마치 수술실을 연상케 했죠. 아이들 건강을 책임진다는 마음으로 임합니다. 한 조리원의 말에서 진정성이 묻어났습니다. 저는 그동안 제가 얼마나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반성하기 시작했더군요. 한국의 급식 시스템은 단순한 식사 제공이 아니라 아이들의 미래를 위한 투자였던 것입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천명이 넘는 학생들이 질서정연하게 급식실로 몰려들었습니다. 그 규모에 놀란 것도 잠시, 더욱 인상적인 것은 아이들의 태도였죠. 누구 하나 밀거나 떠들지 않고 차례를 기다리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식판에 담기는 음식들을 보며 저는 또 한 번 충격을 받았습니다. 정갈하게 배식되는 현미밥, 정성스럽게 조리된 갈비찜, 구수한 향이 나는 된장국, 그리고 아삭한 김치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한 학생이 영양선생님이 시금치에 철분이 많다고 알려주셔서 이제 맛있게 먹어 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미국 아이들이 피자와 햄버거만 고집하는 모습과는 너무나 대조적이었죠. 식사 후 잔반을 확인해보니 거의 남는 것이 없었습니다. 아이들이 영양교육을 통해 올바른 식습관을 자연스럽게 체득하고 있다는 증거였더군요. 저는 용기를 내어 첫 숟가락을 입에 넣었고 그 순간 이건 급식이 아니라 정성 어린 집밥이구나라는 생각이 머리를 스쳤습니다. 한국에서의 일주일간 체험을 마치고 미국으로 돌아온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유씨엘에이 강의실에서 학생들 앞에 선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제가 지금까지 틀렸습니다 라고 고백했죠. 한국 급식 시스템의 우수성을 생생하게 증언하는 제 강의는 학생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소문은 삽시간에 퍼져나갔고 학부모 단체에서는 한국식 급식 도입 운동을 시작했더군요. 하지만 예상했던 대로 거센 반발도 시작되었습니다. 미국 최대 급식업체 푸드서비스 코퍼레이션의 씨이오 윌리엄 하트만이 언론을 통해 반박에 나선 것이죠. 한국 모델은 미국의 문화적 맥락에 맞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양성과 선택의 자유를 중시하거든요. 그의 발언은 교묘하게 문화적 차이를 내세워 한국 시스템을 폄하하는 내용이었습니다. 동시에 제가 소속된 연구소로 협박성 메시지가 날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연구비 지원을 재검토하겠다는 내용이었죠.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진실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압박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지만 저를 지지하는 목소리도 점점 커져갔습니다. 특히 자녀를 둔 학부모들의 반응은 뜨거웠죠. 우리 아이들도 한국 아이들처럼 건강한 급식을 받을 권리가 있다는 목소리가 전국 곳곳에서 터져나왔습니다. 소셜미디어에는 미국과 한국 급식을 비교하는 게시물들이 바이럴되기 시작했더군요. 팔 달러짜리 햄버거 한 개와 이 점 오 달러 제공되는 한국의 균형 잡힌 식단을 비교한 사진은 특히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하트만과 그의 로비스트들은 한국은 작은 나라라서 가능한 일이라는 프레임을 계속 내세웠죠. 하지만 제가 제시한 구체적인 데이터 앞에서는 그들의 논리가 설득력을 잃어갔습니다. 연구비 중단 협박에도 불구하고 저는 진실을 알리는 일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아이들의 건강이 걸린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제 딸 소피도 한국에서 더욱 건강해진 모습으로 이 변화를 지지해주고 있었죠. 이제는 단순한 학문적 논쟁을 넘어서 미국 아이들의 미래가 걸린 싸움이 되었습니다. 시범사업으로 선정된 캘리포니아주의 몇 개 학교에서 한국식 급식 도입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상했던 대로 문화적 저항이 만만치 않았죠. 된장국 냄새가 이상해요 라며 코를 찌푸리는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김치가 너무 매워서 못 먹겠어요 라는 불만도 터져나왔더군요. 일부 학부모들은 우리 아이가 낯선 음식 때문에 점심을 굶고 있다며 학교에 항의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지역 언론들은 이런 사례들을 부각시키며 문화적 실패라는 프레임으로 보도하기 시작했죠. 저는 이런 상황을 예상하고 있었기에 직접 학교를 찾아가 아이들과 대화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 수 있지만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음식이에요 라며 하나하나 설명해드렸더군요. 영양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시간을 두고 기다렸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변화가 시작되었죠. 브로콜리도 이렇게 조리하면 맛있네요. 된장국이 생각보다 구수해요 라는 반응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점차 아이들의 입맛이 변화하는 것을 보며 저는 교육의 힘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온 영양교사들이 현지 교육을 담당하며 체계적인 적응 프로그램을 운영한 것도 큰 도움이 되었죠. 음식은 문화의 다리 역할을 한다는 박지은 선생님의 말씀이 현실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삼 개월 후에는 오늘 급식 뭐예요? 라며 기대하는 아이들이 늘어났습니다. 잔반량도 현저히 줄어들었고 무엇보다 아이들의 집중력과 활기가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학부모들도 아이가 집에서도 채소를 찾는다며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기 시작했죠. 언론의 논조도 서서히 바뀌어갔습니다. 처음엔 회의적이었던 기자들도 실제 변화를 목격하고는 균형 잡힌 보도를 시작했더군요. 저는 이 과정을 지켜보며 교육과 인내가 가져다주는 변화의 힘을 새삼 깨달았습니다. 문화적 차이는 극복할 수 없는 장벽이 아니라 시간과 노력으로 넘어설 수 있는 것이었죠. 상원교육위원회에서 열린 급식 개선 청문회에 참석하게 된 날, 저는 긴장과 기대감이 교차하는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의원들 앞에서 제시한 비교 자료는 충격적이었죠. 한국은 하루 이 달러 오십 센트로 균형 잡힌 식단을 제공하는데 미국은 팔 달러를 써도 영양적으로 부실한 급식을 하고 있습니다. 회의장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급식업체 측에서는 한국은 정부 보조금이 많아서 가능한 일이라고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준비해간 상세한 자료를 꺼냈죠. 한국의 일 인당 국내 총생산은 미국의 절반 수준입니다. 그런데도 더 나은 급식을 제공하고 있어요. 수치로 뒷받침된 팩트 앞에서 의원들의 표정이 심각해졌습니다. 문제는 예산이 아니라 우선순위와 의지입니다. 우리는 아이들을 비용으로 본 반면 한국은 투자로 본 겁니다. 제 발언이 끝나자 회의장은 잠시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한 의원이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까지 무엇을 했던 건가요? 그 질문에 답하기 위해 저는 한국에서 직접 촬영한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새벽 네 시 가락시장에서 시작해서 아이들이 급식을 먹는 모습까지 담긴 영상이었죠. 이것이 교육에 대한 진정한 투자입니다. 라고 말하는 제 목소리에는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의원들은 화면 속 한국 아이들이 시금치와 생선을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며 놀라워했습니다. 반대편에 앉은 하트만의 표정은 점점 어두워져 갔습니다. 한국 시스템을 도입하려면 얼마나 많은 예산이 필요할까요? 라는 질문에 저는 자신 있게 답했죠. 현재 예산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외주업체에 의존하지 않고 직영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회의가 끝날 즈음 한 의원이 이번 기회에 아메리칸 급식의 대전환을 시작해야겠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마침내 변화의 물꼬가 트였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었더군요. 청문회장을 나서며 소피에게 전화를 걸어 드디어 시작이야 라고 속삭였습니다. 유엔 총회에서 한국의 급식 시스템이 공식 의제로 채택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소피의 작은 영상에서 시작된 일이 이렇게까지 커질 줄은 꿈에도 몰랐죠. 각국 대표들이 우리도 한국 모델을 따라 배우겠다고 선언하는 모습을 생중계로 지켜보며 전율을 느꼈습니다. 프랑스 대표는 교육 강국의 비밀을 이제야 알겠다고 말했고, 독일 대표는 아이들에 대한 투자가 미래를 바꾼다고 강조했더군요. 브라질과 인도까지 한국식 급식 도입을 약속하는 것을 보며 저는 이것이 단순한 유행을 넘어선 패러다임의 변화임을 깨달았습니다. 무엇보다 감동적이었던 것은 소피가 화상으로 연결되어 연설한 순간이었죠. 어른들이 진심으로 원하면 불가능한 것은 없다는 것을 한국에서 배웠습니다. 딸의 말에 회의장이 기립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저는 객석에서 눈물을 훔치며 아내에게 마음으로 말했더군요. 우리 딸이 세상을 바꾸고 있어요. 한국의 진심이 국경을 넘어 세계로 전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거대한 변화에는 거센 반발이 따르는 법이죠. 소피의 유엔 연설 이후 윌리엄 하트만은 언론을 총동원해 우리 가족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리처드 교수가 한국 정부로부터 거액의 뇌물을 받았다는 터무니없는 주장까지 퍼뜨렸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한국 급식의 위생 상태를 조작한 가짜 사진들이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분노했지만 진실로 맞서기로 했죠. 소피가 직접 반박 영상을 올리며 한국으로부터 단 한 푼도 받지 않았다고 당당하게 증언했습니다. 학부모들과 시민사회도 진실은 반드시 밝혀진다며 우리를 지지해 주었더군요. 협박성 메일과 전화가 하루에도 수십 통씩 걸려왔지만 저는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와중에 빌 게이츠 재단에서 십억 달러 규모의 글로벌 급식 개선 사업 지원을 약속해 주었죠. 이제는 정말 물러설 수 없다고 다짐하며 저는 더욱 강하게 맞섰습니다. 진실을 위한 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거대 급식업체와 로비스트들의 공격은 갈수록 치밀해졌지만 시민들의 각성도 더욱 빨라졌습니다. 전국의 학부모들이 자발적으로 우리 아이 급식 개선 운동을 시작했더군요. 소셜미디어에는 매일 수천 개의 지지 메시지가 올라왔고 해시태그 운동도 확산되었습니다. 하트만의 가짜뉴스에 맞서 팩트체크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죠. 무엇보다 힘이 된 것은 한국에서 온 연대의 메시지들이었습니다. 박지은 선생님을 비롯한 한국의 영양교사들이 미국 아이들도 건강한 급식을 받을 권리가 있다며 지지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저는 이런 따뜻한 응원 속에서 더욱 용기를 얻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 모든 변화가 소피의 순수한 마음에서 시작되었다는 사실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죠. 딸이 보여준 용기가 저에게도 전해져 왔기 때문입니다. 아빠, 우리가 옳은 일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아요. 소피의 격려 한마디가 모든 어려움을 버텨낼 힘을 주었습니다. 드디어 상원에서 결정적인 청문회가 열렸습니다. 저는 지난 일 년간 수집한 모든 자료를 정리해서 가져갔죠. 같은 예산으로 한국은 영양 만점 급식을, 미국은 정크푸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사진과 데이터를 제시하자 의원들이 술렁이기 시작했더군요. 이게 정말 같은 예산으로 가능한 건가요? 라는 질문에 저는 자신있게 답했습니다. 윌리엄 하트만은 여전히 문화적 차이를 들먹이며 변명했지만 그의 논리는 이미 설득력을 잃은 상태였죠. 결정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한 의원이 하트만에게 날카로운 질문을 던진 것입니다. 씨이오님께서는 본인 자녀를 사립학교에 보내시죠? 그 학교 급식은 어떤가요? 하트만은 말문이 막혀있습니다. 사립학교에서는 양질의 급식을 제공하면서 공교육에서는 정크푸드로 아이들을 대하는 이중잣대가 적나라하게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회의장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죠. 결국 아동급식 혁신법이 압도적인 표차로 통과되었습니다.
법안 통과 후 일 년이 지난 지금 미국 전역 삼천 개 학교에서 한국식 급식이 성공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객관적인 수치로도 그 효과가 입증되었죠. 학생 비만율 이십 퍼센트 감소, 수업 집중력 십오 퍼센트 향상, 결석률 삼십 퍼센트 감소라는 놀라운 성과가 나타났습니다. 유씨엘에이 부속학교 급식실에서는 이제 아이들이 오늘 비빔밥이네 라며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한국에서 온 박지은 선생님이 미국 영양교사 천 명을 대상으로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소피는 하버드 대학에 진학해서 작은 목소리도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주제로 신입생들 앞에서 연설을 했습니다. 저는 강당 뒤편에서 딸의 모습을 바라보며 눈시울이 뜨거워짐을 느꼈습니다. 아내가 살아있었다면 얼마나 자랑스러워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죠. 이제야 진짜 연구를 시작하는 것 같다고 소감을 말하며 저는 새로운 출발점에 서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진심과 사명감으로 미국 아이들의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